광진구시설관리공단 소식지 공감터 제사십이 호 겨울호. 발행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발행처 광진구시설관리공단. 발행인 강호철. 편집인 이정우. 디자인 및 인쇄 사단법인 아름다운 사람들. 공감 이슈 사진으로 만나는 공단 소식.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의 수상 소식. 자양문화체육센터 서울시 소방안전모범대상 최우수상 수상. 자양문화체육센터는 지난 시월 십일일 이천이십사 년 서울시 소방안전모범대상 우수사례 발표대회에서 체계적인 안전관리와 안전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한 점을 높이 평가받아 이 급 삼 급 분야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지방공공기관 혁신대상 장려상 수상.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이천이십사 년 지방공공기관 혁신대상 경진대회 이에스지 경영 및 안전경영 분야에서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이에스지 경영혁신을 주제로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자양한강도서관, 어린이 청소년 도서관 발전 유공자 발굴 우수상 수상. 자양한강도서관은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어린이를 위한 창의적인 독서 프로그램 운영으로 어린이 청소년 도서관 발전 유공 우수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서울특별시 자치구 공단 이사장 협의회 혁신 유공직원 협의회장 표창 수상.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서울특별시 자치구 공단 이사장 협의회로부터 혁신 유공직원 협의회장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의 인증 취득 소식. 인권경영 시스템 인증 최초 획득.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시월 이십팔일 인권을 보장하기 위한 노력과 의지를 인정받아 한국경영인증원으로부터 인권경영 시스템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에너지 경영 시스템 인증 최초 획득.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고 지속 가능한 운영체계를 구축하고자 노력한 결과 지난 시월 이십오일 국제표준화기구에서 제정한 에너지 경영 시스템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여가 친화 경영 인증 획득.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직원들을 위한 다양한 복리후생제도와 여가 친화 제도를 효과적으로 운영한 결과 지난 십일월 육일 이천이십사 여가 친화 경영 인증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소비자 중심 경영 재인증 획득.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이월 구일 공정거래위원회와 한국소비자원으로부터 소비자 중심 경영 재인증을 획득했습니다. 공단은 고객 중심 서비스 제공을 바탕으로 이천십팔 년 최초 인증 이후 칠 년 연속 이 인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공헌 인정제 최고 등급 획득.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일월 십삼일 보건복지부와 한국사회복지협의회로부터 오 년 연속 지역사회공헌 인정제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심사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레벨 삼 대비 이 단계 상승하여 최고 등급인 레벨 오를 달성하게 되었으며 공단의 사회적 책임 및 환경 경영 수준이 향상되었음을 입증하였습니다.
광진구시설관리공단 뉴비전 선포 및 창립 이십 주년 기념식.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일월 십사일 광진정보도서관 영화감상실에서 뉴 비전 선포 및 창립 이십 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구민을 비롯하여 김경호 광진구청장, 전은희 광진구의회의장 및 공단 임직원 등 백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차분하게 치러졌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그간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이 걸어온 이십 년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새로운 도약을 위한 뉴 비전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울러 공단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한 고객 및 직원에게 표창하는 시간을 가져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또한 뉴 비전 선포식에서는 소통을 통한 협력, 안전한 시설관리 전문화 효율 중심의 경영혁신 윤리경영, 실천의 사 대 전략과제를 중점 추진하여 고객의 삶이 풍요로워지는 행복 가득한 으뜸공단으로 거듭나겠다는 비전을 제시하였습니다. 공단은 항상 변함없는 신뢰와 응원으로 공단을 이용해 주신 모든 구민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강건한 조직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의 따뜻한 나눔 이야기. 관내 취약계층 따뜻한 겨울나기 지원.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이월 십팔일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온정을 나누고자 이불 등 이백만 원 상당의 난방용품을 지원하였습니다. 광진구 치매안심센터 벽화 정비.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일월 오일 지역사회 공헌활동의 일환으로 광진구 치매안심센터 벽화 정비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전문기술 재능기부를 통한 집 고쳐주기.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일월 전문기술 재능기부 활동의 일환으로 관내 노후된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집 고쳐주기를 진행했습니다. 장애인 거주시설 침구 세탁 봉사. 중곡문화체육센터는 관내 장애인 거주시설의 거주환경 개선을 위해 이불 등 침구류 세탁 봉사를 실시했습니다. 네팔 대규모 홍수 피해 성금 기부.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시월 네팔 홍수 피해 지역 지원을 위하여 전 직원이 함께 재난 구호 성금 백오십만 원을 모금 후 전달했습니다. 노인의 날 기념 헬스장 무료 입장. 중곡문화체육센터는 지난 시월 이일 노인의 날을 기념하여 광진구에 거주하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헬스장 무료 이용 이벤트를 실시했습니다. 안전한 광진구시설관리공단 이야기. 전기차 화재 비상대응 훈련 실시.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광진문화예술회관 지하주차장에서 광진소방서와 함께 전기차 화재 대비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전기차 화재라는 새로운 위험 요소에 대한 초기 대응력을 강화하고자 마련되었으며 지역사회 내 안전의식을 한층 견고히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동절기 대비 주차시설 환경정비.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동절기를 앞둔 지난 십일월 공영주차장과 관내 야외 체육시설의 편리한 이용환경 제공과 안전확보를 위하여 시설 주변 배수로 청소 등 환경정비를 실시하였습니다.
광장동실 내 배드민턴장 노후시설 환경 개선. 광장동실 내 배드민턴장은 지난 십이월 이용 고객 안전과 쾌적한 운동환경 조성을 위하여 시행된 노후시설 환경 개선 공사를 완료하였습니다. 이번 공사는 동절기 폭설 및 하절기 폭우 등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하여 지붕 도색, 천장 방수, 배수로 개선 등 다각도로 진행되었습니다. 공감 이에스지, 공단 이에스지 경영활동. 이. 환경. 에너지 절약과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온맵시 캠페인 실시. 용마산, 아차산 정화활동 이천이십사 산림정화 줍깅 캠페인. 지역 공동체와 함께하는 자연보호 그린 캠페인. 환경보호에 대한 인식 제고와 실천의지 확산을 위한 아차산 숲속도서관, 친환경 도서관 프로그램 운영. S. 사회. 행복한 근무환경 조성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임직원 소통 및 힐링 워크숍. 이 년 연속 임금협약 및 보충협약 무교섭 체결. 저출생 문제 극복 및 지역 소멸 대응을 위한 늘봄 지원관 임명. 늘봄학교 지원 강화를 위한 우리 동네 키움센터 연계 어린이 댄스 특강. G. 거버넌스. 연말연시 씨이오 청렴 의지 표명을 위한 대내외 청렴 서한문 발송 개시. 공단 익명제보 시스템 클린 신고 접근성 강화를 위한 홍보자료 배포. 이에스지 경영 추진 실적 공유를 위한 제삼 회 이에스지 미래발전위원회 개최. 공감투게더, 고객과 함께 소통하는 공단. 고객 참여단 소복소복 최종 보고회 개최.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이월 십삼일 이천이십사 년 고객 참여단 소복소복 최종 보고회를 개최하여 지난 일 년간 진행했던 서비스 개선 활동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객 체험수기 공모전 시상식 개최. 광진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십이월 십칠일 고객 체험수기 공모전에서 수상한 칠 분의 수상자에게 상장과 상금을 전달하는 시상식을 개최하였습니다. 고객이 직접 고르는 사인몰 디자인 이벤트. 중곡문화체육센터는 이천이십사 주민참여 예산제도 제안 의견이었던 사인몰 정비와 관련하여 고객과 함께 디자인을 선정하는 이벤트를 개최하였습니다. 광진어린이 영어도서관 Strange Aliens and the Space. 광진어린이 영어도서관에서는 도서관에서 노는 날을 맞아 우주 체험을 해보는 Strange Aliens and the Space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광진구민체육센터 이천이십사 광진 웰니스 데이. 광진구민체육센터는 지난 시월 십삼일 아차산 어울림 광장에서 자연 속에서 운동하며 힐링할 수 있는 이천이십사 광진 웰니스 데이를 진행하였습니다. 광진구민체육센터 웰니스 코칭 무료 특강. 광진구민체육센터는 지난 십일월 오십에서 육십 대 중년 여성을 대상으로 오천육십 갱년기 극복 웰니스 루틴 코칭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건강체조 어르신 이천이십사 생활체조대회 참가 지원. 광진구민체육센터는 어르신들의 건강지원과 성취감 증진을 위하여 이천이십사 서울시 체조협회 장배 생활체조대회에 건강체조반 수강 어르신들이 참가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그 결과 최종 이 위라는 훌륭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광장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성장체육 특강. 광진구민체육센터는 지역 어린이들의 올바른 성장 발달을 위하여 광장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성장체육 특강을 실시하였습니다. 광진구민체육센터 힐링 컬러 테라피 특강. 광진구민체육센터는 지난 구월 이십칠일 색채를 통하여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고 심신의 안정을 도모하는 힐링 컬러 테라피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중곡문화체육센터 치매 환자 노래교실 특강. 중곡문화체육센터는 지난 십일월 광진구 치매안심센터와 협력하여 치매 환자 및 보호자를 위한 노래교실 특강을 개최하였습니다. 자양체육관 수공예 무료 체험 행사. 자양문화체육센터 자양체육관은 지난 십이월 칠일 관내 수공예 공방 얼스레 아틀리에와 협력하여 관내 소외계층 어린이들과 함께 유리공예 체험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광진문화예술회관 수강생 전시회 개최. 광진문화예술회관은 지난 십일월 한 달 동안 광진교 팔 번가 전시장에서 평균 나이 칠십 점 육 세의 예술 강좌 수강생들의 작품으로 꾸며진 전시회 칠십일 점 육 그림을 친구처럼을 개최하였습니다. 공감 체인지, 고객님의 소중한 의견을 직접 반영합니다.
댄스 수업을 하는 음악 연습실에도 거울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양질의 프로그램 운영을 위하여 광진문화예술회관 음악연습실에 벽면 거울 미설치 부분까지 추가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파크 골프장 내 쉴 수 있는 의자가 부족해요.
광진구 중랑천 파크골프장 이용 편의 개선을 위하여 파크골프장 내 벤치를 여덟 개 추가 설치하였습니다.
자양사동 제이 행복주차장 장애인 주차구획선이 잘 보이지 않아요.
주차장 이용 환경 개선을 위하여 자양사동 제이행복주차장 장애인 주차구획을 재도색하였습니다.
광장동 거주자 우선 주차 구역의 안내 표지판이 휘어져 있어요.
주차장 이용 고객의 안전 확보를 위하여 광장동 거주자 우선 주차 구획 내 안내 표지판을 긴급 보수 완료하였습니다.
자양체육관 탈의실에 탈수기를 설치해주세요.
시설 이용 고객의 편의 증진을 위하여 자양문화체육센터 자양체육관 탈의실 내 탈수기를 설치했습니다.
광진구 중랑천 파크골프장 개인 연습장의 깃발 타겟을 교체해주세요.
광진구 중랑천 파크골프장 이용 환경 개선을 위하여 개인 연습장 노후 깃발 타겟 오 개소를 교체 완료하였습니다.
광진구 중랑천 파크골프장 코스에서 스프링클러에 자꾸 걸려요.
광진구 중랑천 파크골프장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코스 내 설치되어 있는 네 개 스프링클러 함 높이를 모두 조정하였습니다.
중곡문화체육센터 휴게공간 소파 가죽이 갈라졌어요.
중곡문화체육센터 이용 편의 향상을 위하여 가죽이 오래된 휴게공간 소파를 대상으로 천가리를 실시했습니다. 그 외 개선 내용.
광진구립도서관 홈페이지 관심도서 목록에서 광진구립도서관 전체 소장 정보가 표시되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도서가 소장된 모든 도서관을 표시하여 원하는 자료를 보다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하였습니다.
광진구 중랑천 파크골프장 쉼터 내 벤치가 노후된 것 같아요.
쉼터 내부 미관 개선을 위하여 노후 벤치 사 개소를 모두 새롭게 도색하였습니다.
구일동 거주자 우선 주차장이 현수막이 오래된 것 같아요.
관내 거주자 우선 주차장 중 오래된 안내 현수막을 수거하여 모두 깨끗한 신품으로 교체했습니다. 공간 클래스, 공간 프로그램 등 각종 안내. 광진구시설관리공단 봄학기 문화강좌 수강생 모집. 수강기간 삼월에서 오월. 운영강좌, 어학인문 예술취미, 어린이 토요강좌 등. 대상시설 광진문화예술회관 광진구민체육센터, 중곡문화체육센터, 자양문화체육센터. 접수 일정, 재등록 이월 일일에서 칠일, 구민 우선 접수 이월 십일에서 십이일 전체 접수 이월 십삼일에서 이십팔일. 접수 방법, 선착순 접수, 방문 각 센터 접수처, 온라인 광진구시설관리공단 통합 예약 시스템. 문의 광진문화예술회관 공이이 공사구 사오칠공, 광진구민체육센터 공이이 공사구 사팔공공, 중곡문화체육센터 공이삼 사공팔 사구공공, 자양문화체육센터 공이이 공사구 사팔오공. 광진문화예술회관 행복한 노년 시니어 보드게임 체험 특강. 대상 만 오십오 세 이상 성인. 운영일시 이월 이십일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십삼 시 이십 분까지. 장소 광진문화예술회관 지하 일 층 소그룹 문화교실. 내용 치매 예방 및 일상의 활력을 되찾는 다양한 보드게임 체험. 참가비 오천 원. 신청기간 이월 십일 선착순 마감. 신청 방법 방문 접수 광진문화예술회관 일 층 접수처. 문의 광진문화예술회관 공이이 공사구 사오칠공. 자양한강도서관 전병근 지식큐레이터 강독 읽지 못하는 사람의 미래. 대상 광진구립도서관 회원 서른 명. 운영일시 이월 이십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장소 자양한강도서관 이 층 품다 강의실. 내용 현시대에서 독서의 의미와 중요성, 주제도서, 유발 하라리 넥서스, 전병근 읽지 못하는 사람의 미래. 신청기간 이월 팔일 구형 접수 마감 시까지. 신청 방법 자양한강도서관 홈페이지 온라인 접수. 문의 자양한강도서관 공이사오육 공공사팔. 구이제 삼동 도서관 개관 십삼 주년 기념 당신의 기억을 담다. 대상 구이삼동 도서관과의 추억이 있는 도서관 이용자라면 누구나. 내용 구이제 삼동 도서관과 함께한 기록 접수, 일기, 메모, 사진, 도서관 관련 기록 등. 운영기간 일월 십육일에서 십일월 십육일. 장소 구이제 삼동 도서관 데스크 및 온라인 접수. 접수 방법 방문 또는 전자우편 제출. 문의 구이제 삼동 도서관 공이사오사 육이구사. 광진구립도서관 이천이십오 년 취학 전 오백 권 이상 읽기 책꾸러미 신청.
광진구에서는 어린 시절부터 평생 독서 습관 형성을 위한 취학 전 오백 권 이상 읽기 운동을 진행합니다. 사업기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 추진기관 광진구립도서관, 사업대상 광진구에 거주 중인 미취학 만 사 세 만 육 세 어린이, 국공립 어린이집 및 유치원. 참여 방법, 책꾸러미 신청 여덟 개 구립도서관 홈페이지 신청. 꾸러미 수령, 독서 가방, 독서 여권, 독서 통장. 사업 참여 스탬프 날인, 연계 프로그램 진행, 어린이집 유치원 단체 대출, 아이가 읽고 싶은 도서관 책 집에 소장하고 계신 책 모두 읽으시되 추후 활동 꾸러미에 독서 후 기록을 남겨주세요. 구립도서관 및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어린이를 위한 사서 추천 도서 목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목표 달성 인증서, 랜덤 북박스 제공. 주의사항 반드시 참여 어린이 아이디로 신청해주세요. 기관 참여 어린이는 중복으로 참여할 수 없습니다. 책꾸러미가 준비되면 등록된 연락처로 문자 안내드립니다. 신청한 도서관에서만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 광진정보도서관 공이삼 사삼 칠 오공구삼오, 자양한강도서관 공이사오육 공공사팔, 중곡문화체육센터 도서관 공이삼 사공팔 사육육공, 자양제사동도서관 공이사육오 공칠삼칠팔, 구의제삼동도서관 공이사오사 육이구사, 군자동도서관 공이이공사구 이구육공, 야 차산숲속도서관 공이이공사구 이구칠공, 광진어린이영어도서관 공이이공사구 이구오공. 알쓸 공식, 알아두면 쓸모있는 공단 소식. 광진구시설관리공단 공공문화체육시설 접수제도 개편 안내. 광진구 공공문화체육시설의 신규 등록 진입장벽을 완화하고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아래와 같이 접수제도가 변경됩니다. 변경 일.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일 수영, 아쿠아로빅 포함 헬스, 골프 강좌의 수강 연기제도 폐지. 이 문화체육시설 모든 강좌의 반 변경 제도 폐지. 삼 수영, 아쿠아로빅 포함 헬스, 골프 강좌의 장기 등록 제도 사물함 포함 폐지. 사 수영, 아쿠아로빅 포함 강좌의 경우 중복 등록 제한, 일 인 일 강좌, 변경 일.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오 수영, 아쿠아로빅 포함 강좌의 경우 주 오 일반 폐지. 문의 광진문화예술회관 공이이 공사구 사오칠공, 광진구민체육센터 공이이 공사구 사팔공공, 중곡문화체육센터 공이삼 사공팔 사구공공. 이천이십오 년 거주자 우선 주차 순환 배정 접수 안내. 시행 대상 광진구 전체동 사용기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에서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십일 신청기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 아홉 시부터 사월 십팔일 십팔 시영분 마감. 선정 방식, 배정 기준표 점수 산정에 의한 고점자 배정 접수 방법 일 현장 접수. 광진구시설관리공단 사 층 주차사업부 사무실 이 팩스 접수. 증빙서류 팩스 송부, 팩스 접수 후 반드시 수신 확인.
삼 배정자 및 기존 신청자, 별도의 신청 서류 제출 없이 기존 신청 자료 이관, 배정 기준표 항목 중 변동사항 있을 시 서류 제출. 거주자 우선 주차제 신청 제출 서류 광진구 거주자 일. 거주자 우선 주차 이용 신청서 이. 차량 등록증 삼. 주민등록 등본 사. 주민등록 초본 주소 변동사항 포함. 광진구 사업자 및 상근자 일. 거주자 우선 주차 이용 신청서 이. 차량 등록증 삼. 사업자 등록증 상근자의 경우 사. 재직증명서 오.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문의 주차사업부 공이이 공사구 사오사공이. 능동공영주차장 화장실 리모델링 안내. 더 쾌적한 주차 환경 조성과 고객 만족도 향상을 위하여 능동공영주차장 화장실 리모델링을 실시하였습니다. 위치 광진구 천호대로 백십이 길 오십육, 주차요금 오 분당 이백 원, 카드 결제 가능, 화장실 개방시간 이십사 시간. 문의 주차사업부 공이이 공사구 사오사공. 광진구민체육센터 기구필라테스 스튜디오 리모델링 안내. 광진구민체육센터 기구필라테스 스튜디오 위치가 광진구민체육센터 일 층 외부에서 일 층 실내로 이전되었습니다. 이제 더 넓고 깨끗해진 공간에서 기구 필라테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치 광진구민체육센터 일 층 보유시설, 리포머 육 종, 배럴 육 종, 소도구 등. 문의 광진구민체육센터 공이이 공사구 사팔공공. 광진구시설관리공단 회원 카페 할인, 대상 공단 회원, 방법, 공단 회원 카드 지참 및 주문 시 제시. 자양동 더베이크델리 건국 클래식점, 서울 광진구 능동로 구십 더 클래식 오백 에이동 백칠 호, 십 퍼센트 할인. 중곡동 카페 엔즈, 서울 광진구 능동로 사백삼십사 일 층, 십 퍼센트 할인. 공단 탐방, 공단 시설 들여다보기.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일일부터 오십 플러스 동부 캠퍼스 공영주차장이 새롭게 운영을 시작합니다. 주차장명, 오십 플러스 동부 캠퍼스 공영주차장, 위치, 광진구 자양동 오십칠 다시 백오십삼, 규모 지하 일 층에서 삼 층, 백육십사 면 운영 개시일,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부터 문의 주차사업부, 공이이 공사구 사오사공이. 이용요금 거주자 우선 주차, 전일 월 오만 원 주간, 월 사만 원 야간, 월 삼만 원 공영주차, 월정기, 월 십만 원 시간제 주차, 오 분당 이백 원. 광진통통 지금 공단 공식 유튜브 채널을 방문하시면 더 많은 콘텐츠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공단은 광진구 거주자 우선 주차 배정자 유의사항, 공단 익명제보 시스템, 클린 신고, 이천이십사 년 주민참여 예산 추진 결과, 오늘 하루 운동, 오늘 하루 골프, 백스윙탑, 오늘 하루 헬스, 불가리안 스플릿 스쿼트, 공감 스토리, 나의 광진구시설관리공단 이야기, 공단 시설을 이용하면서 생각했던 따뜻하고 고마운 고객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우울증 치료소 전혜숙님, 몇 개월째 다니는데 아직도 서브가 마음대로 안 된다. 투정하는 내게 코치님은 그래도 처음보단 실력이 많이 좋아졌다고 칭찬해 주신다. 사실 운동하면서 실력만 좋아진 게 아니라 건강도 좋아졌다. 그거 한 가지라도 어디냐며 나는 만족해한다. 중냐. 몇 년 전 헤엄쳐 나올 수 없는 무기력이라는 강에 던져져 자꾸만 발목을 잡아당기는 우울증과 싸우며 허우적거렸다. 자신은 감기 한 번 걸리지 않고 건강하다며 큰소리치던 동생이 어머니보다 언니인 나보다 먼저 가족 곁을 떠나갔다. 몇 개월 후 어머니마저 홀연히 동생을 따라가셨다. 이후로 내 의식 속의 모든 것은 뒤엉킨 실타래였다. 실마리를 찾으려야 찾을 수 없었고 더 얽히고 설키기만 했다. 수렁에 빠져 허우적대던 어느 날 문득 어떡하든 돌파구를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병원서 받아온 우울증 약을 손에 잡았다가 휴지통에 털어넣으며 스스로 이겨내 보리라 다짐했다. 중냐. 몇 개월 전부터 내가 스며든 오락은 바로 스포츠 종목인 탁구다. 중년에 접어든 나이에 정말 멀쩡한 곳이 한 곳도 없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서글퍼질 때가 많다. 운동이라고 이것저것 해봐도 다리 관절을 앓고 있는 나에게 맞는 운동, 내가 해낼 수 있는 운동이 없었다. 여러 운동을 시도해보곤 금방 포기하기 일쑤였다. 그러던 중 탁구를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라는 생각이 스쳤다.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 친구에게 얘기를 하니 자기도 같이 할 테니까 일단 시작해보자고 했다. 아픈 다리를 걱정하면서도 일단 자양체육관에 등록했다. 아무리 생각해도 등록하길 잘했다는 생각이다. 중냐. 내 나이 육십 대 중반임에도 이 체육관에는 나보다 나이 많은 어르신들이 대부분이다. 그분들을 보면 항상 힘이 넘치고 기운차 보인다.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에너지를 나눠받는 느낌이다. 체육관에 다니면서 덩달아 나도 씩씩하고 건강해지고 있다. 탁구를 하면서 선후배 회원들을 알아가고 더욱 건강해지고 있다는 사실이 늘 고맙다. 그러면서 우울증도 떨쳤으니 이보다 더 좋은 우울증 치료소는 없지 싶다. 내가 살고 있는 광진구에 마음만 먹으면 쉽게 무엇이든 배울 수 있는 도서관과 건강을 위해서 무슨 운동이든 할 수 있는 체육센터가 많다는 사실이 고맙고 자랑스럽다. 앞으로 남은 시간을 이웃과 함께 어울리며 작은 것이라도 사회에 도움이 되는 그런 어른이 되고 싶다. 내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다른 이들과 나눌 줄 아는 그런 노년이 되고 싶다. 무엇보다도 건강하고 외롭지 않은 어른이고 싶다. 광진구에서라면 백 퍼센트 가능하지 않을까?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세요. 발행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발행인 광진구시설관리공단 이사장 강호철, 편집, 감사홍보실.